안녕하세요 여러분. 십이월 이십일일 말씀으로 여는 하루입니다. 오늘 묵상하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특별한 영적인 체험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한 체험들은 각 개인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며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들의 믿음이 슬럼프에 빠졌을 때 그러한 체험들을 떠올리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위해 결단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개인적인 신앙 체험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오스왈드 챔버스는 오늘 묵상 제목을 주님보다 체험을 더 좋아합니까? 라고 우리들에게 던져줍니다. 오늘 묵상 말씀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들었을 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가장 와 닿는 부분은 어디입니까? 만약 우리의 눈이 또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이 아닌 은혜로 주신 것들에 머문다면 우리는 정말 오스왈드 챔버스의 말처럼 우리가 하나님보다 체험을 더 좋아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의 마음 깊은 곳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매일매일 말씀을 읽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나의 삶에 어떤 은혜를 주실지에만 관심이 있는지, 그리고 예배 드릴 때 오늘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의 말씀을 주실지에만 관심이 있는지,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아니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보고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것이 무엇이 잘못되었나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지 기대하는 마음, 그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오늘은 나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실까, 그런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는 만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자녀들이 자신의 생일이나 성탄절에 어떤 선물을 받을까 엄청 기대하고 또 자신이 원하는 선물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리고 생일이나 성탄절이 되어서 자신이 원하던 선물을 받았을 때 대부분의 아이들은 부모님이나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먼저 하기보다는 선물을 먼저 뜯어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이 자신이 정말 원하던 것이면 어느덧 부모님이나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 선물을 가지고 놀기에 바쁩니다. 그리고 자신이 원하던 선물이 아니라면 금방 실망합니다. 선물은 받았지만 기뻐하지도 감사해하지도 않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없는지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 오늘 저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 건가요? 라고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 오늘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더 알고 싶습니다. 이 예배 시간에 온전히 하나님만 높여드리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한다면 어떨까요? 우리의 마음이 선물과 은혜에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선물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먼저 관심을 가진다면 하나님께서는 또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들이 소원하는 것이 무엇이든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먼저 구하면 당연히 나에게 은혜 주시겠지라는 마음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정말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진정한 고백이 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